오, 야, 무슨 광고예요? 오!
야, 잘 찍었다. 이거 어떻게 찍냐?
와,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찍었지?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저거랑 카메라랑 붙어 있는 거지.
독일에는 네모로 쓰는 안경이 있다.
자,
네모로?
자, 독일 스펀지가 이번 주에는 안경에 대한 스펀지예요.
네. 예. 독일에는 네모로 쓰는
안경이 있다?
안경 중에서 축구를 전용으로 볼 수 있는, 축구를 더 잘 보게 할 수 있는 그런 안경이 있다.
망원경처럼? 독일에는 헤어밴드용만으로는 쓰는 안경이 있어요. 근데 대신 그건 안경 역할을 못해.
오.
헤어밴드용으로만.
헤어밴드?
보시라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헤어밴드 다시 해보세요.
시작!
헤어밴드. 헤어밴드로만 할 수 있는 안경.
헤어밴드는 나카무라가 차는 거죠?
네.
헤어밴드로만.
안경이 있다.
독일에는 무기로 쓰는 안경이.
오, 멋있다.
무기.
007.
어머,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 다리를 딱 빼서 하면 뾰족하게 막 나오고, 딱 알 빼서 던지고 막 터지고.
저는 제가 독일에서 태어났거든요.
오?
네, 독일에서 태어났어요. 독일에서는 한 눈으로 쓰는 안경이 있다.
모르겠다 이거죠?
예?
그냥 한 눈, 눈 하나.
하나.
눈 두 개 다 되는데 근데 한 눈 이거 있잖아요. 막 야, 바실, 야, 바실, 야.
독일이에요? 중국이에요?
막 이렇게 하면
어디서 태어나신 거예요?
독일에서 태어난 중국인이에요.
중국에서 태어나신 것 같은데.
독일이라는 나라의 특수성하고 상관이 있는 건가요?
독일과는 어떤 면에서 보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매일 사용하는 것을 이 안경이 기능으로 갖추고 있어요.
매일.
밥 먹죠.
칫솔?
숟가락, 칫솔?
독일에는 네모로 쓰는 안경이 있다.
시계? 시계? 글쎄요.
시계.
독일에는 젓가락으로 쓰는 안경이 있다.
보시면
눈을 보호하고 시력을 교정하며 개성을 살리는 소품으로도 사용되는 안경.
말씀하실 겁니다.
그런데 독일엔 젓가락으로 쓸 수 있는 안경이 있다는 제보.
그치, 왜 만들었어?
어떻게 안경을 젓가락으로 쓴다는 것인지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스펀지가 상상한 첫 번째 방법.
네.
안경의 긴 다리를 집게처럼 사용해서 초밥을 집어보겠습니다. 약간 불안해 보이지만은 초밥을 드는 데까지는 성공. 하지만 간장을 찍어 먹는 데까지는 무리가 있습니다. 방법 두 번째. 이번엔 아예 안경 다리에 나사를 풀어 좀 더 자유롭게 젓가락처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전보다는 초밥을 집는 데는 편하지만은 이번엔 날카로운 안경다리 때문에 초밥이 해체 분해가 되는군요.
저기 때 진짜 많이 끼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이 아니라면 도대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함을 참지 못해 젓가락 안경이 있다는 독일로 직접 가보겠습니다. 도착한 곳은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서 차로 6시간 떨어진 독일 월드컵의 도시 뮌헨. 과연 일반 안경점에서도 이 안경을 팔고 있을까요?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이곳에 정말 젓가락 안경이 있습니까?
Ja, die gibt's.
어? 들으셨습니까? 젓가락 안경 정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타게 찾던 젓가락 겸용 안경테를 공개하겠습니다.
에?
에이, 설마 이게 우리가 찾던 젓가락 겸용 안경이 맞습니까?
아, 저거 빠지나 보구나.
겉으로 보기엔 일반 안경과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겁니까?
Ja, kann man. Soll ich Ihnen das nochmal zeigen, oder? Man kann das hier abmachen und dann könnten Sie die Bügel als Stäbchen <laughs> verwenden.
네, 바로 옆으로 꺾기만 하면 쉽게 분리되는 안경다리. 분리된 두 개의 안경다리를 젓가락으로 사용한다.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아 안경을 만든 본사로 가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름이 젓가락 안경테 맞습니까?
Ja, das ist ganz richtig. Die Geschichte ist so, Ralf Anderl, einer der Begründer von IC Berlin.
이름도 특이한 젓가락 안경테. 그 사연은 이렇습니다. 독특한 외모가 눈에 띄는 바로 이 사람이 젓가락 안경테를 만든 랄프 아이러너. 젊은 창업가였던 랄프 아이러너가 젓가락 안경을 탄생시킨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Diese Brille ist so gut. Man kann es hier an und dort anbiegen und nur dazu. Man kann beide Brillenbügel abmachen. Es hat sehr viele Funktionen. Ist es nicht toll?
그냥 한국말로 하시죠. 왜 저러시죠?
でも値段も高すぎるし、分解しちゃう値段を一体どこに使うんだ。
유난히 까다로운 일본 구매자 앞에서 청년 랄프는 좌절을 하고 맙니다.
염경하신 거 다 하는데 뭐.
ただ寿司でも食べて帰りましょう。
우유 드시는 분 아니에요, 진짜? 그렇죠.
바로 그때
あれ、箸が折れちゃったな。
부러진 젓가락을 보고 청년 랄프는 기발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 부러졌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부러져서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 요 방법이 있지요.
바로 쓰고 있던 안경다리를 분해한 랄프.
이렇게 바로 젓가락이 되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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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젓가락 대신에 딱 잡아서, 에? 딱 집어서.
이제 한국말 하시네요?
너무 맛있어.
綺麗です. 아, 놀랍네.
<laughs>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과일도요. 요 포크를 찍어 먹으면 되죠. 포크. <laughs>
이렇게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한 청년 랄프는 구매자의 마음을 돌려놓게 됩니다.
私たち今すぐ契約しましょう。
좋습니다. 당장 계약하죠. <laughs>
이렇게 해서 그가 개발한 조립이 쉬운 안경은 젓가락 안경이라는 애칭을 얻어 아이디어 상품으로 개발됐고 전 세계 100여 개국에 수출하며 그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취재 도중 알게 된 또 하나의 재밌는 사실. 옆모습이 특이한 이 안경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원래 말들이 하는 건데.
Brillen, die man für Sushi-Specs benutzen kann. Also wir haben auch extravagante Modelle, die auch anders gebräuchlich sind.
수저구나, 수저.
Hier das gleiche Prinzip kann man auch abmachen.
수저, 수저.
숟가락.
네, 바로 젓가락에 이은 숟가락 안경.
오, 야, 신기하다.
둥근 모양의 안경다리를 분해하면 이렇게 음식을 뜰 수 있는 숟가락이 되는 일명 숟가락 안경테입니다.
Löffel gebrauchen.
분해가 쉬운 나사 없는 안경에 불과했던 안경이 기발한 아이디어로 인해 세계 최초 젓가락 안경과 숟가락 안경으로 재탄생된 것. 아, 주의사항 한 가지. 사용하시려면 깨끗이 씻어서 씁시다.
명칭이 저렇다는 거지?
그렇죠. 애칭이에요.
실제로 뭐 하는 건 아니죠.
예, 안경의 기능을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예.
네.
애칭으로.
그러니까 나사 없는 안경이라는 뜻이었는데 분해가 가능하고 쉽다.
그렇죠. 예. 예.
이런 뜻이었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연인끼리 안경점 가서 넌 숟가락 사, 난 젓가락 살게 해서 서로 하나씩.
독일에는 젓가락으로 쓰는 안경이 있다. 빛나라 지식의
과연 김영철 씨 몇 개 나올까요? 하나,
4개.
둘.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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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